대전에서 만취한 승객이 대리기사를 차량에 매단 채 달려 숨지게 한 사건. 숨진 대리기사는 마지막까지 승객을 우선으로 생각해 폭언에도 맞서 싸우거나 자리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동료 대리기사들은 승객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당해도 참을 수밖에 없는 부당한 노동 환경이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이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대전에서 만취한 30대 승객이 대리운전기사를 폭행하고 밀쳐낸 뒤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대리기사는 안전벨트도 풀지 못한 채 차량에 매달려 1.5km 넘게 끌려가 끝내 숨졌습니다. 홀로 두 자녀를 키우기 위해 10년 전부터 새벽길을 달린 60대 가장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삶 자체가 너무 고되고 아버지 친구분들한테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참 곧고 법 없이도 살 사람이었는데.
사고 당시 그가 남긴 마지막 통화에도 고객을 향한 책임감이 묻어 있습니다.
빨리 찾아뵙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을 넘자 잠이 깼다며 욕설과 폭행을 당했지만 맞서 싸우거나 자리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피의자가 대리기사한테 일방적으로 욕설하는 그런 음성이 많고, 그 대리기사는 아니, 잘할게요, 잘할게요 이런 달래는 그런 멘트가.
이런 행동의 배경에는 기형적인 노동 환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손님과 갈등이 생겨 업체의 눈밖에 나면 블랙리스트로 분류돼 지역 내에서 더 이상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운행을 포기해도 업체로부터 최대 12시간까지 배차를 제한당하거나 대리비를 받지 못했는데도 약 20%의 수수료를 부담해야 하는 등 각종 불이익이 뒤따릅니다.
더 콜을 이제 빼버리면은 업체에서는 또 뭐라고 그러냐면은 만약에 당신이 그 자리를 떠나면 그 사람이 음주운전을 할 수도 있는데 음주운전 방조죄 아니냐.
경찰에 신고할 여유를 갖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대리운전 업체는 콜마다 점수를 매겨 높은 점수를 채운, 즉 콜 할당량을 채운 기사에게 다음 날 우선 배차를 줍니다. 조사를 받느라 시간을 허비하면 수입은커녕 업체가 제시하는 콜 할당량을 채우지 못해 다음 날 배차까지 제한됩니다.
그 점수를 채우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불량 손님이라든지 저가콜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냥 어쩔 수 없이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국토교통부 조사 결과 대리기사 10명 중 7명가량이 운행 중 폭언이나 폭행 등 피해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소한의 보호장치조차 없는 기울어진 구조가 결국 비극을 불렀습니다. MBC 뉴스 이혜현입니다.